엄청 크잖아. 아파트 더 잘 보이네.
와리 팔로. 어?
어? 여기가 더, 이, 여기가 해돋이 명소다.
여기가 다 바다 이거. 와, 이거 크다.
아이고, 안 보인다, 안 보여.
아, 눈이 보신다.
못 보겠다, 못 보겠다.
니 눈이 보세.
이것도 수도권인데.
엄청 크다, 완전히. 어? 산에서 보는 것보다 여기가 더 훤하네.
보이냐? 진짜 잘 보인다. 여기도 잘 보인다.
여기가 명소다, 명소.
이거 진짜 뜨고 있는 거가. 맞네.
보고 있는 거 아니야?
또 뜨고 있네.
다
뜨고 있지.
몇 번 뜨네.
떴어.
지금 이 순간이 딱 뜨는 시간이라니까, 지금 여기서는.
동그랗게. 동그란 안 치냐, 동그란.
딴, 딴, 지금 시간이라니까, 지금.
동그랗게 뜨네. 동그랗게. 어?
여기가 해돋이 명소다.
역시, 다르다.
어?
여기가 최고인데?
여기 완전히,
그래, 여기가 최고 잘 보이구만은.
여기 최고다. 다음은 여기가. <laughs>
<laughs> 여기서, 아니, 지금 보면 되지, 뭐, 다음에 뭐 볼 거 있나?
근데 거의 다 떴어. 동그라미 보이지 않나?
어? 안, 동그랗,
그 눈으로 말이야.
어? 눈으로는 동그라서 보이는데, 아, 카메라는 안 동그란데, 아직까지.
동그란.
진짜로
어,
어?
크다.
왜 그렇지?
맞네.
응. 한,
우와. 난 이 정도면 될 수 있을
얼른 가자, 올라가자.
해돋이 명소다, 여기가. 해돋이 명소야. 어? <laughs> 엉뚱한 데 가고 있어, 지금. 괜히 저기서 한 시간 동안 기다렸잖아.
너무 웃기다.